헝그리앱 TV.
지난 7월 9일 중남미 론칭을 앞둔 모바일 오픈마켓 소프트닉스 스토어에 대한 발표회가 진행됐습니다. 소프트닉스 스토어는 중남미 모바일 시장에 진출하고자 하는 한국 게임사들을 위한 오픈마켓인데요. 입점 게임을 대상으로 각종 온 오프라인 마케팅 및 결제 서비스를 지원, 멕시코, 콜롬비아, 칠레, 페루 등 중남미 주요 국가에서 사용되는 스페인어 번역 등 로컬 작업도 함께 제공한다고 합니다. 또한 중남미 지역에 보유 중인 해외 법인을 통해 현지 이용자와 실시간으로 소통하는 맞춤형 모바일 게임 운영을 지원하고 파트너사들이 게임 개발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별도의 통합 소프트웨어 개발 툴도 마련됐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소프트닉스 스토어가 오픈되는 8월부터 오는 12월까지 약 20만 달러의 마케팅 비용이 투자된다고 합니다.
모바일 게임 시장의 성장 잠재력이 높다고 각종 보고서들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국내 개발사분들과 함께 중남미 시장은 어떤지, 어떻게 진출하면 되는지 설명을 해드리고자.
중남미의 모바일 게임 시장 규모는 지난해 기준 전년 대비 60% 이상 성장한 5,794억 원으로 급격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죠. 중국과 마찬가지로 신천지인 동시에 개척되지 않은 시장으로 최근 스마트폰 보급량이 늘어나면서 떠오르는 모바일 게임 시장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많은 중소형 모바일 게임 개발사분들이 해외에 진출하고 싶어 하시는데요. 근데 그 방법을 모르셔서 아직 진출을 못 하시는 경우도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중남미 지역에 진출하고 싶으시면 저희 소프트닉스 스토어를 이용해 주시면 마케팅 지원, 번역 지원, 개발사분들께서는 좋은 컨텐츠 만들기에만 집중하시면 되겠습니다.
소프트닉스는 내년까지 페루, 칠레, 멕시코, 콜롬비아 등 진출 4개 국가에서 최소 점유율 20% 달성 목표를 시작으로 스페인어 권역, 포르투갈어 권역으로 서비스 국가를 점차 확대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며 잠재력 있는 시장으로 불리고 있는 중남미 모바일 시장, 과감한 출사표를 던진 소프트닉스의 성공적인 성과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헝그리앱 TV.